요즘 들어 자꾸 몸이 무겁고 피곤함이 안 가신다고요? 그거 혹시 혈행 문제 아닐까요? 오늘은 중년 건강에 딱 웅진헬스원 프랑스 해송 웰루션을 소개해드릴게요. 여러분, 프랑스 보르도 해안에 자라는 해안송 들어보셨어요? 바로 거기서 나온 피크노제놀이란 성분이 요 제품의 핵심이에요. 이게 그냥 나무 껍질이 아닙니다. 혈소판 응집 억제, 갱년기 여성 건강, 그리고 항산화 작용까지 무려 식약처 인증을 세 개나 받은 물질이에요. 제가 한 달 먹어봤는데요. 왠지 혈액순환이 잘 되는 느낌? 손발 저림도 줄고 하루 종일 덜 피곤하더라고요. 게다가 비타민 B군, 비타민 D, 그리고 유럽에서 많이 쓰는 허브 추출물도 들어있어요. 세이지, 호프, 로즈마리. 이게 또 갱년기 여성분들한테 참 좋답니다. 하루에 딱 한 번, 일포에 이정, 그냥 물 한 컵과 같이 꿀꺽 드시면 끝이에요. 총 육십 정 들어있어서 한 달치죠. 혹시 부모님 선물 고민 중이세요? 혹은 나 자신에게 주는 건강 선물? 프랑스 해송 웰루션으로 건강 루틴 한번 챙겨보세요. 여러분, 건강은 타이밍이에요. 혈행이 돌아야 삶도 돌아갑니다. 그럼 건강하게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